오해하기 쉬운 말씀 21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가? 이 땅에 보이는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숨겨놓고 있습니다. 보이는 만물과 또 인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세상의 모든 일들을 흑암이라고 말합니다. 그 흑암 속에 바로 하나님이 계십니다. 출애굽기 20장 21절 보시면 백성은 멀리 섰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암흑으로 가까이 가니라. 예, 암흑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죠. 예. 성경 66권 문자로 기록된 기록이 바로 흑암이죠. 점점 가까이 가야 되죠. 멀리 섰다가 점점 점점 가까이 가야만 합니다. 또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얼굴이고 판임입니다. 그 흑암과 얼굴에 나타난 말씀을 들을 귀가 있어야만 우리에게 그 음성이 들리죠. 예. 왜냐하면 들을 귀가 없기 때문에 못 듣기 때문이에요. 귀 있는 자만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흑암은 사실은 빛이에요. 흑암과 어둠이 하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거든요. 빛과 어둠이 하나입니다. 위와 아래가 하나입니다. 좌우가 하나고 예수와 그리스도가 하나고 하늘과 땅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통일이 돼야 되는 거죠. 그것을 깨달았을 때 아, 귀가 달려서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계시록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러잖아요. 귀가 없어서 못 듣는다는 얘기가 됩니다. 하나님은 한순간도 우리에게 말씀을 안 하시는 적이 없습니다. 들을 귀가 없어서 못 들을 뿐인 거죠. 이 기록해 놓으신 모든 것은 사랑으로 기록해 놓으셨죠. 보여지는 모든 것들도 왜 숨겨 놓으셨습니까? 보물을 발견하시게 하기 위해서 사랑으로 나타내 보이신 만물이에요. 그 만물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들을 수 있는가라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뭐 은사를 추구하거나 영성훈련을 하거나 탁월한 방법으로 특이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가르치는 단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 책들이 수두룩하죠. 저도 수두룩하게 사다 놓고 쌓아놓고 막 공부도 하고 또 세미나도 참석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부르짖기도 하고 40일 금식을 하기도 하고 할 수만 있는 방법을 총동원해서 그들이 가르치는 방법, 영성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무수히 노력했던 시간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분명히 그들이 말하는 것은 귀로 들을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거죠. 마음의 음성인 것을 가르쳐 줘야 되는데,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가르쳐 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마치 귀에 들리듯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알고 응답받고 가르치기에 실제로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접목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한국교회에서 이런 활발한 기도운동, 영성운동으로 아주 간절함의 극치가 나은 결과들이 간증으로 많이 나타나고 있고 책으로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제 거기 나타나는 공통점이 뭐냐면, 누구누구야, 자신의 이름을 부른다는 거고, 내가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내가 너를 택하였노라. 저도 그런 경험들을 했었습니다만은 이 패턴이 너무나도 보편화되어 있죠. 그것은 초기 단계에서 우리에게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현상들이에요. 분명히 은사도 있기 때문이죠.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문자로 기록되어 있는 그 말씀의 의도와 뜻을 깨달으면, 아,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문자화된 말씀만을 믿고 부르짖고 부르짖고 은사운동, 기도운동 하니까 귀에 들려져야만 돼요. 아, 나도 좀 듣고 싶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 이 간절함이 모든 성도들 속에서, 모든 목회자들이나 성도들 마음속에 이것이 컸던 거죠. 근데 이것은요, 왜 소리치고 기도하고 막 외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안 들리니까. 근데 사실 그것은 그 사람 밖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다면, 하나님이 영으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영으로 함께 하시고 함께 교제하고 대화하고 교통하고 있다면 소리질 이유가 없습니다. 금식할 이유가 없습니다. 철야할 이유가 없습니다. 40일 금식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사용하리라, 내가 너를 쓰리라는 내용의 그 내용의 뜻은 뭡니까? 너는 나와 같은 영이 되어야 돼. 너는 하아담이 되어야 돼. 나와 같은 모습으로 형상으로 만들어져야 돼. 넌 엘로힘으로 만들어져야 되는 거야. 창세기 1장 1절이 되어야 되는 거야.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돼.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돼. 그리스도의 심장이 되어야 돼. 그리스도로 그리고 살아가야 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과 똑같거든요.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기적이고요. 가장 크게 사용받는 비밀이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리스도로서 살아가는 것. 출애굽기 19장 19절 보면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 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이제 이런 문자적으로 기록된 음성 때문에 이 음성으로 진짜 대답하는 줄 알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셨다.
모세도 말했다. 대화가 됐다는 얘기죠. 모세와 하나님이 이렇게 대화가 됐다는 말입니다. 이게 음성이라는 말은 콜이라는 단어예요. 이 음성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연결이라는 단어가 가장 강력합니다. 연결이다. 이게 위에서 공급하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나와 연결이 되는 것. 연결되면 그것이 바로 음성을 들었다는 말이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모세와 하나님의 대화, 이것도 모세가 이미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수준이 된 거예요. 영이 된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창세기 1장 1절을 암, 됨, 삶이 된 거죠. 그러니까 삶 속에서 교통이 되고 대화가 되고 영으로 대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영으로 지금 되는 거예요. 대화가 되는 거예요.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음성이란 말은 연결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말은 하나님과 연결이 되었다. 하나님의 영과 똑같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가장 편할 것입니다. 신명기 4장 36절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 음성을 너로 듣게 하시며, 교훈하시려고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 큰 불을 네게 보이시며, 큰 불, 에쉬, 말씀입니다. 불도 말씀이에요. 너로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바로 이거죠. 불 가운데 나오는 말씀이라고 하면 불이 나오고요. 불, 에쉬, 에쉬, 엘로힘, 하나님의 형상, 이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듣게 하셨단 말이죠. 신명기 5장 22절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예. 구름, 흑암, 여기 이제 나오는 것은 불, 애쉬, 구름, 흑암, 불, 구름, 흑암 가운데서 음성으로 말씀하셨다. 그 다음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다. 예. 루아우 에벤, 영으로 반석에다가 그리스도라는 반석에 영으로 말씀을 써서 주셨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 후에는요. 예, 그 다음에 또 다른 말씀들을 보시면 불, 구름, 흑암이죠. 또 5장 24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날 우리가 보았나이다. 욥기 37장 2절 하나님의 음성 곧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으라 들으라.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말씀이죠. 욥기 37장 3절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빛으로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여기 뭐가 나오죠? 예, 번갯빛.
번개도 있고 빛도 있어요. 오르. 하나님의 천연의 빛, 오르, 그리스도, 영, 말씀, 빛이죠. 빛은 말씀과 똑같아요. 영과 똑같아요. 번개, 예, 번개도 나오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오나 보죠. 계속 이 종류를 살펴보고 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또 그 위에 음성을 발하시며 위험에 울리는 음성을 내시고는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갯빛을 금치 아니하시나이다. 여기 또 번갯빛. 사무엘하 22장 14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뇌성을 발하시며, 여기 이제 뇌성이 나옵니다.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뇌성이 음성이다 이거예요. 번개가 음성이다 그거죠. 똑같은 거예요. 살을 날려 저희를 뜨시며 번개로 파하셨도다. 번개로. 예, 말씀이다 말이에요. 하나님 음성이다. 시편 18편 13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뇌성을 발하시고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뇌성, 우박, 우박, 숯불. 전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시는 말씀들입니다. 계시록 1장 5절 그의 발은 불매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이렇게 기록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면 그 다음에 언약궤, 번개, 음성, 뇌성, 지진, 큰 우박이 있다. 11장에 가시면 에스겔 43장 2절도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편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다. 이 진리의 소리죠. 콜 마임이니까요. 콜 마임. 하나님과 연결된 진리의 소리. 하나님의 진리의 소리, 물소리. 땅은 그 영광으로 인하여 빛나니. 전부 똑같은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계시록 11장 19절에는요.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고요. 또 번개, 음성, 여기도 뭐가 나오죠? 번개 나옵니다. 음성 나옵니다. 뇌성, 지진, 큰 우박이 나옵니다. 언약궤, 성전이 열렸다. 하늘의 성전이 열렸다. 언약궤가 보인다. 하늘과 땅이 통일되면 내 안에 영으로 하나가 되어지죠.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는 거죠. 내 마음 성전이 열리는 겁니다. 그 성전에 있는 언약궤 안에 모든 보화가 다 보입니다. 또 번개, 음성, 뇌성, 지진, 우박 이것이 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지금 뭐가 있어요? 흑암, 만물, 인생, 사건, 일들, 구름, 바람, 태풍, 지진, 번개, 뇌성, 숯불, 물소리 다 이것들이 다 하나님의 음성이란 말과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서 번개가 번쩍하고 치면 내 마음의 눈이 열리고 영이 열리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서 지진이 일어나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가 깨달아지기 시작합니다. 내 안에서 천둥이 치고 우레가 치면 영이 열려지고 하나님의 영과 하나가 되어진다는 뜻입니다. 내 안에서 우박이 떨어지면 영이 열려져 버립니다. 내 안에서 폭풍이 치고 광풍이 불면 내 것은 다 죽고 영으로 호흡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집니다. 즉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 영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겉의 것들을 깨달아 알았다는 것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하나님과 연결이 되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 엘로힘이 되었다. 베레시트가 성취되었다. 창세기 1장 1절에 되었다는 말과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3장에 가보시면 이런 장면이 나오죠. 모세가 하나님과 이야기하듯이 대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33장 11절입니다. 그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어 돌아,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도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예, 친구와 이야기한다. 친구라는 말은 같은 영을 가진 사람이에요. 형제도 같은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자가 형제가 되죠. 친구는 같은 호흡을 하는 사람이에요. 예, 같이 하나님 말씀 분배받은 자예요. 그래서 모세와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이렇게 말씀했다, 대화했다, 이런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하나님과 똑같은 영이 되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 창세기 1장 1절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그 뜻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도 하나님과 대화했다, 응답받았다, 말씀으로 대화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엘리야, 엘리사, 에스겔, 다니엘, 바울, 베드로 같은 이런 분들이 전부 영으로서 말씀이 되었다. 그 이름이 되었다는 뜻이 되는 거죠. 다 하나님의 형상이 되었고 하나님과 똑같은 영이 되었고 그래서 같이 교통하고 대화하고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음성을 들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들을 귀가 달려서 만물과 인생 속에 흑암 속에 있던 것들이 즉각적으로 들립니다. 순간적으로 들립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샘물이 솟아나듯 들려지는 것입니다. 나 이거 듣고 싶어 해서 막 이렇게 귀를 기울여서 듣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이 들려오면 내 인생의 사건들 속에서 그 말씀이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어지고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알아져서 영으로 습득이 되어져서 내가 말할 수 있게 된다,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5장에 가보시면 5장 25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는 얘기죠. 반드시 무덤 속에 있다가 벗어나야 돼요. 반드시 율법에 있다가 진리로 벗어나야 돼요. 반드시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바뀌어야 돼요. 반드시 겉의 것으로부터 죽어서 속으로 거듭나야 돼요. 속사람으로. 이건 반드시 십자가를 통해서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의 모범을 보여주신 겁니다. 너도 죽어야 돼. 너도 나같이 똑같이 죽어야 돼. 그래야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로 죽어서 그리스도로 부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발견돼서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영으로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 통로가 연결됐기 때문에요. 에덴 동산과 연결됐기 때문에요. 다메섹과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바울이 모든 것을 공급받잖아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얼마든지 영으로 교통이 되고 대화가 되고 그분의 뜻이 정확하게 전달하게 되어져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 바울이 말하는 갈라디아 2장 20절의 뜻입니다. 숨겨놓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아 알았기 때문에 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이 매 순간순간 분초마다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입니다. 아멘.